예, 안녕하세요. 예, 여기는 세종시 부강면 금호 일, 이의 정원마을, 예, 입구입니다. 예, 정원마을이 있고요. 예, 자, 보실까요? 마을에 저 보시죠. 마을이 입구의 도로변이거든요. 예, 신탄진서, 예, 금호 일, 이 아시아제지 주변에 있는 금호 일, 이 정원마을입니다. 자, 마을, 이 동네 이 도로, 예, 정원마을 저는요, 이 꼭 그 안에라기보다 이 마을 어휘에 이 정원을 갖고 있는 마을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물론 그 안에는 제가 소개를 하지 않고요. 오늘은 예, 정원 입구, 예, <laughs> 마을 어휘, 마을 어휘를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. 예, 여기는 세종시 부강면 금호 일, 이, 예, 예, 도로변에서 동네 들어가는 어휘 입구에, 예, 이런, 예, 정원을, 예, 자랑하고 있네요. 예, 제가 자랑하고 있는 거죠. <laughs> 동네 사람들은 자랑한 게 아니고요. 예, 제가 이렇게 영상을 담아보고 있습니다. 예, 이건 이제 신탄진 방향이에요. 예, 예, 들어간 입구, 예, 이 지부 자택 쪽으로는 제가, 예, 들어가지 않겠고요. 어이, 예, 도로변에서, 예, 마을로 들어가는 입구, 예, 정원은 어떻게 갖고 계신지 예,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자, 소나무 도로변이죠. 음, 아, 입구 소나무 쫙 심어놨죠. 집 입구에는 저, 예, 좌측에는 등나무, 우측에는 이렇게 소나무를 갖고 계시네요. 또 돌담도, 담장도 이제 이 철 담장도요. 예, 세면 블록으로 한 게 아니고 철로 이렇게 해서 멋있게 장식을 해놓은. 여기는 또 이제 마당에 오픈 마당. 그렇죠?
길거리인데 이 담장을 안 치고요, 이렇게 오픈을 하셨네요. 소나무 장식. 아, 소나무. 이 도로변이 예, 어위에 진짜 동네 입구요. 정말 소나무 쫙 있죠. 또 동네 입구에는요, 이렇게 성황당식으로 돌탑도 만들어놨네요. 일 년에 정월 대보름 때는요, 제도 지낸다고 알려져 있네요. 자, 역광도 보시죠? 예, 여기는 예, 세종시의 부강면 금호 일, 이 예, 어, 동네 어위에 이렇게 정원을 예, 만들어 놓은 마을이 있습니다. 일명 세종시 정원마을 예, 금호 정원마을이었습니다. 예, 오늘은요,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 십육일 세종시 부강면 금호 일, 이 정원마을 입구 <laughs> 어이 마을 어이였습니다.